보건의료 인력 지원 특별법 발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환자 안전과 의료 서비스 질 향상, 그리고 고령화 사회를 대비하는 보건의료 인력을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한 법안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국가가 추진하고 있는 일자리 창출에도 커다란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보건의료 인력 지원 특별법이 그냥 평범한 법 중에 하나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이게 사실은 굉장히 획기적인 법입니다. 예, 그동안에 이 보건의료 시설의 배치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정부에서 계획을 세운 바가 있었습니다. 80년대 초부터 서너 차례에 걸쳐서 시설 배치 계획을 세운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인력에 대해서는 배치 계획 내지는 지원 계획을 한 번도 마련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점에서 매우 획기적인 것이고요. 두 번째는 또 인력 계획을 세우더라도 의사 인력의 수급 계획 이런 거는 세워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은 의사, 간호사와 그리고 병원에 종사하는 여러 인력들을 같이 종합적으로 계획을 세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점에서 아주 획기적인 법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료 인력에 대한 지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각지대가 없어지는 그런 법안 제정을 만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병원 인력수는 OECD의 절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공의료기관이 7%에 불과하고 민간병원이 93%를 차지하는 우리의 의료 현실에서는 이 공공의료와 관련된 사업 수행에 필요한 인력 지원, 이것을 특별법으로 해서 국민 복지, 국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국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책무 중의 하나를 이 법을 통해서 실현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 정부 들어서 의료 선진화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영리병원을 도입하고 또 의료 민영화하고 민간 의료보험 도입하고 이게 의료 선진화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상 이 보건의료 인력 이 지원 특별법과 같은 것이 실질적인 의미의 의료 선진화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최근 한국 사회가 급속도로 고령화되면서 질병 구조의 변화로 인한 보건의료 서비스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보건의료기관의 양극화와 지역별 편중으로 인하여 수도권을 제외한 많은 지역에 보건의료 인력의 수급이 원활하지 아니하여 환자에게 필요한 양질의 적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건의료기관에 종사하는 보건의료 인력의 원활한 양성과 공급, 근로환경 개선 및 복지 향상 등을 통해 고령사회를 대비할 안정적이고 종합적인 보건의료 인력 지원 정책 수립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보건의료 인력에 대한 국가의 책무를 명확히 하고 현행 법에 미비한 보건의료 인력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규정함으로써 보건의료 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고용 안정, 보건의료의 발전과 국민의 보건 및 복지 증진, 양질의 의료 서비스 제공에 이바지하기 위해 보건의료 인력 지원 특별법 공동 발의를 제안합니다. 주요.